정부가 창업자에게 오천만 원을 준대. 사업자 없어도 가능하고 자부담도 없어. 진짜 영원 창업. 근데 왜 다 떨어질까? 이건 예비 창업 패키지 딥테크 분야 이야기야. 빅데이터, AI, 자율주행, 바이오, 로봇, 친환경 분야. 당신이 딥테크 기술이 있다면 정부가 직접 시작을 밀어줘. 선정되면 MVP 제작, 특허, 외주, 광고, IR 교육까지 다 지원. 근데 왜 진짜로 다들 떨어질까? 이유는 간단해. 유사 특허, 기술 미비, 사업성 부족. 그리고 대충 만든 사업 계획서 때문이야. 준비 안 된 사람은 서류에서 바로 탈락돼. 아이디어만 있으면 된다고? 아니야. 구조화된 계획이 필요해. 이건 복불복이 아니라 실력 싸움이야. 신청 기간은 칠월 십육일부터 팔월 오일까지. 평균 영 점 오억, 최대 육천만 원까지도 가능. 자격은 하나. 아직 사업자 등록 안 한 예비 창업자. 근데 말이야. 지원 자격은 다 갖췄는데 사업 계획서 한 줄 때문에 탈락한 사람. 나도 그중 한 명이었어. 그래서 이번엔 다르게 준비했어. 특허 검토도 하고 MVP 플랜도 구체화하고 사업성, 수익 모델, 팀 구성까지 다 재정비했어. 기회는 분명히 있어. 근데 기회를 버틸 준비가 돼 있어야 해. 누구나 도전할 수 있어. 근데 끝까지 남는 사람은 준비한 사람뿐이야. 당신은 이번엔 준비된 사람인가요?